안녕하세요. 이월 오일 어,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어, 오늘은 로우캡 이제 시총 적은 alt들이 어떤 상승을 만들어냈는지 어떤 패턴으로 어, 어떤 패턴으로 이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그 전에 일단 앞서, 그 전에 앞서서 일단 나스닥을 먼저 볼게요. 어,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 위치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어, 텔레그램 방에 이제 말씀드렸었죠. 그래서 이 B포인트, 이 하모닉 패턴의 B포인트를 어떤 식으로 뚫어내는지를 유심히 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B포인트를 만약에 뚫는 움직임을 보여주면 하모닉 패턴의 피알지까지는 무난하게 도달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렸고, 이 위치에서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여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꺾여 내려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그래서 어, 이 나스닥 같은 경우에 이번 B포인트는 이제 B포인트 내에서 한 차례 상승을 만들어냈고, 이후에 눌림을 줬다가 이제 피알지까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하모닉 패턴을 사용을 할 때는 꼭 이 B포인트의 캔들을 유심히 봐라. 이 B포인트를 돌파하는지 혹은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다가 꺾이는지를 어, 잘 봐야 된다 라고 볼 수 있고, 그래서 나스닥은 아직까지 상승이 조금 남지 않았을까, 이 위치까지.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더리움을 보게 되면 음, 일단 이더리움은 이런 큰 채널 안에서 캔들이 놀고 있다 라고 이제 볼 수 있고, 조금 작은 그림으로 보게 되면, 아, 그 전에 하모닉 패턴은 이런 샤크 패턴이 이제 나올 수 있어요. 샤크 패턴이 나올 수 있고, 이 샤크 패턴의 C에서 D포인트까지 올라가는 움직임은 임펄스 패턴으로 올라가야지 확률이 높아지고, 그래서 저는 이 움직임이 하나의 임펄스 패턴, 임펄스 파동으로 나오고 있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상승이 끝이 난 게 아니라 아직까지는 조정을 한 차례 받더라도 한 파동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입장이고요. 그래서 뭐 이제 하모닉 패턴은 이 샤크 패턴을 보고 있고, 이 샤크 패턴의 B포인트, 아까 말씀드린 이 B포인트를 또 이제 돌파를 해냈어요. 자, 샤크 패턴의 B포인트에 있는 캔들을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해주면서, 이런 식으로 횡보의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충분히 이제 매물대 소화를 거쳐냈다, 이뤄냈다. 이제 뭐 매물대 소화 과정을 이런 식으로 꺾이는 게 아닌, 어, 기간 조정으로 뚫어냈다라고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 샤크 패턴의 이제, 이제 C포인트에서 D까지는 다섯 개의 파동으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었죠. 그래서 저는 이 저점에서부터 나온 파동이 일단 이제 다섯 개의 파동으로 올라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러면 지금 위치는 삼, 세 번째 파동이 나오고 있는 삼 파동이겠죠. 그래서 이제 삼 파동이 끝난다고 이제 볼 수 있는 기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빨간 추세 라인이라고 볼 수 있고, 이 빨간 추세 라인이 깨지기 전까지는 저는 이제 이런 D크랩 패턴의 피알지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, 이런 식으로 올라갔을 때 D크랩 패턴 피알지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저는 이 삼 파동, 세 번째 파동이 종결되는 자리가 아닐까라고 이제 생-, 생각을 하고 있고, 어, 그래서 이제 이 D크랩 패턴의 이제 B포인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, 이제 돌파를 시도했고 지지 눌림 테스트를 받고 있는 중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눌림 테스트가 완료가 된다면 아마도 이런 위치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. 어, 그래서 이제 뭐 만약에 이 위치까지 올라와서 삼 파동이 끝이 난다면, 이런 식으로 꺾인다면 저는 이제 이 사 파동의 조정을 볼 거고요. 사 파동의 조정은 아무래도 이런 B포인트와 그리고, 어, 이 채널의 상단에서 이제 같이 이런 위치에선 지지 받아주는 게 매우 좋아요. 만약에 이런 위치까지 뚫리게 된다면 조금, 어, 이게 사파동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, 의심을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삼 파동이 끝이 났을 때 이런 식으로 기간 조정을 주는 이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, 이 위치가 끝이 난다면 저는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하면서 마지막 오 파동을 만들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마지막 오 파동을 만들어 주게 된다면 이제 이제 최종적으로, 어, 최종적으로 우리가 겹치는 부분을 봤을 때 이 채널의 상단, 이 채널의 상단에 저항이 있겠고요. 또 A, B, C, D 일 대일 자리가 저항이 있겠고요. 일 대일 자리에 저항이 있겠고 채널의 상단에 저항이 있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샤크 패턴의 피알지, 그러니까 일 점 일삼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을 보여주면 이제 이 위치에서는 굉장히 강한 저항 라인으로 자, 작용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런 위치는 굉장히 강한, 강한 저항 구역이다. 어, 그래서 이 위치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저는 이제 숏포지션, 그러니까 조금 어느 정도 추세를 먹는 숏포지션을 시도를 해볼 것 같고, 어, 그 다음에, 어, 저 같은 경우엔 만약에 이제 이 위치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샤크 패턴, 아니 샤크 패턴이 아니라 D크랩 패턴의 피알지에서 숏포지션을 단기로 들어, 들어갈 거다. 그리고 이 위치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저는, 어, 롱 포지션을 들어갈 거고요. 그래서 제 매매 계획은 이렇게 짜고 있습니다.
자, 그 다음으로 볼 부분은 우리가 이제 로우캡 alt들, 시총이 작은 alt들이, alt들이 어떤 식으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지에 대해서 볼 건데요. 제가 지금 목이 안 좋아서 말을 많이 더듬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 부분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래서 어, 일단 파워레저나 톤 혹은 뭐 세타퓨엘, 제로엑스 뭐 이런 많은 코인들이 있죠. 이제 로우캡 alt들이. 근데 얘네들이 지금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냐라고 하면 되게 간단해요. 간단하게. 자, 이런 저항 매물대가 있어요. 이런 저항 매물대가 있고 이 저항 매물대를 이런 식으로 매물대 소화 과정을 거친 이후에 어, 발산하는 모습을 보여준다. 이런 식으로 저항 매물대를 어, 소화를 해요. 소화시키는 과정을 거친 이후에 슈팅이 나온다. 또 다른 alt를 보게 되면 이제 톤 같은 경우에는 얘 같은 경우도 이런 저항 매물대가 있겠죠. 저항 매물대가 있는데 어, 완전히 닿진 않았어요. 얘 같은 경우에도 이까지 와서 매물대 소화 과정을 거친 건 아니지만 이제 이 바로 앞전에서 이런 식으로 한번 거친 이후에 바로 뚫어내는 모습을 보였고요. 또 이제 뭐 다른 alt를 보게 되면 세타퓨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세타퓨엘 얘는 뭐 그냥 올라갔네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기준을 부합하진 않고 어, 제로엑스나 뭐 캐리 얘 같은 경우도 좋은 예시가 돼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저항 매물대가 있어요. 저항 매물대가 있고 한 차례 소화를 시킨 이후에 또 한 차례 소화를 시켰죠. 그리고 눌렸어요. 눌린 상태고 눌린 상태에서 쭉 뽑아내면서 상승을 만들어냈다. 그러니까 이제 공통적으로 이제 만들어진 부분이 이런 앞전 저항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. 그 이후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부분은 이런 식으로 어, 이런 식으로 이제 시도를 저항 매물대 이제 소화하는 과정을 거친 장면이 있는지 보이는지를 찾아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뭐 비슷한 alt가 뭐가 있는지 보게 되면 음, 일단 뭐 일단 제가 보고 있는 알트 같은 경우에는 던프로토콜이 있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이제 매물대 소화 과정을 거친 상태고, 왜냐하면 이제 이런 위치, 이런 저항 매물대가 있겠죠. 저항 매물대를 굉장히 많은 차례 터치를 했다. 굉장히 많이 때려주면서 매물대를 소화를 했고, 그 다음에 거래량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이렇게 칠 때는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냅둘 때는 아예 없는 모습을 보여주죠. 이런 위치에서 또 매물대를 소화할 때는 거래량이 터지고 떨어질 때는 아예 거래량이 없다. 얘 같은 경우에 또 한 차례 이제 매물대 소화를 했고 계속해서 치면서 소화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. 그래서 어, 얘 같은 경우에 이제 곧 출발을 할 수 있지 않을까. 어, 이런 매물대를 뚫, 뚫어주면서 출발을 하지 않을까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나올 수 있는 모습은 세 가지겠죠. 이런 식으로 바로 올라가냐, 그냥 네 시간 봉으로 쭉 한 번에 뚫어버리느냐, 혹은 이런 식으로 한 차례 올라갔다가 이제 지지 과정을 거치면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느냐, 혹은 떨어졌다가 어, 한 번 더 털고 올라가느냐, 이런 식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데, 어, 저도 이제 눌림에 이제 눌림에서 한번 받긴 했어요. 그리고 밑에서 기다렸는데 어, 매수 타점이 오지 않아가지고 딱 일 차만 들어갔기 때문에 어, 또 이 차로 분할로 진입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만약에 어, 돌파를 할 때, 돌파 시도를 할 때 들어가느냐, 혹은 어, 눌림의 매수를 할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 같은 경우에는 돌파를 할 때 오십 퍼센트를 들어가고 눌림이 나왔다면 또 오십 퍼센트를 들어가는 게 제일 베스트겠죠. 어, 제가 생각해 놓은 비중에서. 그리고 뭐 다른 코인을 또 이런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이 뭐가 있냐 하면 이제 뭐 펀디엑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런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이런 매물대를 어, 얘 같은 경우에 소화를 많이 못 시켰어요. 이런 식으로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지, 터지지도 않았고, 그래서 어, 조금 이제 불안한 측면이 있는데, 어쨌든 이런 식으로 소화를 해주면서 지금 이제 한번 터지면 터질 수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고, 어, 또 다른 알트는 일 인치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. 얘 같은 경우에도 이런 저항 매물대를 어, 시도를 하면서 어, 한 차례 이제 거래량이 터지는 모습을 보여줬고, 그 다음에 한 번 더 올라간다면 이런 식으로 쭉 쏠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시아코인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. 이런 저항 매물대가 있죠. 저항 매물대가 있고, 계속해서 터치를 하고 있다. 터치를 하고 나서 얘 같은 경우에 꼬리로 굉장히 세게 테스트를 또 한번 했죠. 그래서 얘도 언제든지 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, 언제든지 갈 수 있다. 그래서 조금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그래서 이제 뭐 제가 말씀드린 이런 알트들이 이런 매물대를 돌파를 했을 때 어떤 식으로 갔냐를 이제 중요시, 에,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얘 같은 경우엔 바로 가는 모습을 볼 수 있고, 어, 또 뭐가 있을까요? 얘도 바로 갔네요. 얘도 그냥 바로 간, 얘도 바로 갔고, 어, 카바 같은 경우는 뭐 안 나왔고, 좀 한번 슈팅을 보여주는 게 있, 예시로 보면 될 것 같은데, 음, 잠시만요. 어, 뭔가 세럼도 뭔가 수렴의 형태를 거치고 있네요. 얘도 이런 식으로 거치고 있는데 돌파를 할 때 한번 잡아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얘도. 음, 제가 아까 이제 한번 설명드리려고 이제 딱 찾아볼 때는 어, 굉장히 많이 보였었는데, 아, 이런 것도 있겠네요. 뭐 이런 저항 매물대를 돌파를 하고 눌림을 주고 있는 상황이라도 볼 수 있고, 눌림에 성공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상승을 이어나갈 수 있는 어, 이런 움직임도 나올 수 있고, 아무튼 그렇습니다. 뭐 그래서 아, 얘 같은 경우가 있네요. 만약에 이제 이런 위치 매물대를 돌파를 했을 때, 자, 이런 매물대 돌파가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눌림을 한 차례 주고 또 올라갈 수 있는 경우가 있겠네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로우캡 알트 같은 경우에 대해서도 알아봤고요. 어, 아직까지 이제 알트들과 어, 이더리움을 같이 봤을 때 만약에 이제 얘가 이런 식으로 한 차례 더 상승을 만들어낸다고 하면 어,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뭐 시아코인, 펀디엑스, 뭐 던프로토콜 이런 애들이 한 번 더 튈 수 있어요. 얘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이제 기를 모으고 있는 단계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아직 한 차례 이더리움이 한 번 더 올라가게 된다면 올라갈 수 있고, 얘 같은 경우에 터질 수 있겠죠. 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래서 어, 이더리움을 중점적으로 보되 어, 내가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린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어, 같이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더리움도 이제 이런 빨간 추세가 깨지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된다면 어, 제가 말씀드린 알트는 한 차례 크게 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